수조 원대 분식회계 의혹이 제기된 고재호 전 대우조선해양 사장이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전 씨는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박철현 기자입니다.
고재호 전 대우조선해양 사장은 오전 아홉 시쯤 서울중앙지검에 들어섰습니다.
회사의 엄중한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고 전 사장은 핵심 의혹인 분식회계에 대해서는 지시한 바 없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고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대우조선해양 최고 경영자로 재임했습니다. 당시 고 사장은 선박사업 등에서 영업이익과 원가를 조작하는 수법으로 오조 사천억 원대 분식회계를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에는 각각 사천억 원이 넘는 흑자를 냈다고 공시했고 높은 경영평가로 임직원들은 성과급 잔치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누락된 비용과 손실충당금을 반영해 회계 수치를 수정하자 실제로는 오히려 칠천억 원대 적자를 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회사 재무구조가 건실한 것으로 속여 회사채와 기업어음 등을 발행했고 이로 인한 금융권 피해액도 수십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검찰은 고 전 사장이 회계 사기를 지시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고 전 사장을 상대로 정확한 범행 경위와 규모를 조사 중입니다. MBC 뉴스 박철현입니다.